아볼로를 탓하지 않아요. 성령께서 그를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실 거라고 믿고 그를 천거할 만큼 바울은 여유가 있어요. 근데 또 반대로요. 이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성령께서 우리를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시게 하는 그 경험을 하지 못한 분들은요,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자기보다 늦게 믿었는데 갑자기 그냥 교회에서 참 죽네 사네 하면서 울고 불고 기도하더니 몇 달 후에 보니까 성가대도 하고 남선도 회장도 하고 여성교 회장도 하고 목사님이 그 사람 붙잡고 하여튼 막 일 잘한다고 칭찬도 해주시고 옆에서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자존심 상해. 왜 그렇죠? 나는 10년, 20년 전부터 저 사람보다 훨씬 더 전에 믿었는데 목사는 왜 저 사람만 인정해주냐? 그러지 마세요. 더 중요해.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방향은 거기에 있습니다. 더 비난하고 욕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처럼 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고 더 하나님의 뜻 안에 붙들리고 더 감동적으로 예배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을 더 풍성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잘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을 욕하려고 하지도 마세요. 둘 다 협력해야 해요. 오늘날 한국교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 지역교회 안에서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와 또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을 욕하는 세대가 됐어요. 어느 순간. 왜 그럴까요? 사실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해 보면요, 그렇지 않아요? 집에서 가만히 앉아있기보다는 이 시간에 더 기도하고 싶고, 그냥 성경을 겉으로 그냥 훌쩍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목사님의 설교보다는 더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싶어지고, 조금이라도 더 교회 가서 성도들과 이야기하고 싶고 붙잡고 말하고 싶고 그러지 않나요? 성령 충만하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근데 그게 나쁜 것이 아니에요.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이 에베소 지역에서 5년 동안 머무르면서 사역했습니다. 누가 시켰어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 아볼로 목사님이 설교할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유, 뭐 내가 뭐라고 그 사람들한테 조언을 해 이랬으면요, 못해요. 그러나 교회를 세우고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일들을 위해서 부끄러움도 무릅쓰고 그 일들을 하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니거든요.
오늘 우리 온누리 교회에 여러분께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이렇게 더 깊은 은혜의 자리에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죽은 자에서 자리에서 살려주셨다면 또한 그 성령께서는 우리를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감동하실 때 더 기쁘고 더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일들을 위해 함께 헌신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고 좋은 일입니다. 그런 성령의 역사가 오늘 우리 교회 안에 가득하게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 우리 앞에서 찬양했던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십시다. 그리고 주의 성령이 우리를 오늘 내가 예수님을 몰랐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였다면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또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주라 고백한 자였다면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더 주님을 알고 싶고 더 기도하고 싶고 더 성경을 알고 싶고 주의 나라와 그 의들을 위해 더 헌신하고 싶어지는 그 마음들을 주시기를 고대하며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드립시다. 거친 광야 같은 이 땅에, 거친 광야 같은 이 땅에 우리 겸손히 무릎 꿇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네. 이 땅에 하늘 영광 넘치도록 아픈 영혼 가슴에 품고 우리 복음의 씨앗 되리. 생명의 꽃 이 땅에 피어나고 이 땅에 피어나고 이 땅에 하늘 열매 넘치도록 하늘 열매 넘치도록 그 아무도 막지 못하네. 그 아무도 막지 못하네. 죽음보다 강한 주님의 사랑 그 누구도 멈추지 못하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노래, 우리의 노래 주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주의 영광 선포하리라. 주의 교회 주 예수 손과 발 되어 주님 나라 임할 때 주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주의 영광 선포하리라. 오늘 우리가 주의 성령으로 충만할 때에 주의 복음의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나라 임할 때 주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주의 영광 선포하리라. 주의 교회 주 예수 손과 발 되어 주님 나라 임할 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의 심장 가지고 이제 일어나, 일어나 주의 영광 선포하리라. 영광 선포하리라. 주의 교회 주 예수, 교회 주 예수 손과 발 되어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우리 시간 다 같이 함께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십시다. 주여, 주의 성령이 우리 온 우리 교회 위에 주여 가득히 더욱 넘치게 더욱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 기도 제목, 주의 성령이 오늘 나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를 놓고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